안녕하세요. 아빠가이드예요. 오늘은 아랑가를 소개해드릴게요.
네. 자, 오늘은요, 뮤지컬 아랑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근데 음, 뮤지컬에 초점을 맞추었다기보다는 아랑가의 이야기가 펼쳐졌던 그 시대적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뮤지컬 아랑가가 시작이 됐습니다. 어, 정동극장에서 오월 이십이일, 그러니까 바로 어제 금요일 저녁부터 어, 시작을 했는데요. 공연을 보면서 어, 들었던 생각들, 그리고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왜냐? 아빠 가이드잖아요. 가이드로서 우리나라 국사를 그래도 관심 있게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어, 아랑가가 펼쳐졌던 그 사백칠십오 년의 이야기를 좀, 어, 더 공부를 하게 됐고, 그 공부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삼국시대 아시죠? 고구려, 백제, 신라 이렇게 세 개인데요. 고구려는 이제 한성, 서울 쪽보다 이제 위로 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백제하고 신라는 각각 그 이남에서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차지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 삼국 중에 가장 먼저 만들어진 나라는 백제입니다. 그리고 고구려, 그리고 신라 순이죠. 그래서 망한 순서도 백제, 고구려, 신라 이렇게 돼요. 신라가 나중에 통일신라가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세 나라의 그 전성기가 각각 달라요. 당연히 그 전쟁을 했었기 때문에 어, 전쟁에서 이제 우위를, 어, 우위에 있었던 나라가 전성기라고 볼 수 있죠. 어, 백제가 사 세기 때가 전성기였어요. 사 세기 때는 근초고왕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 세기는 이제 고구려로 넘어갑니다. 고구려에 다 아시는 광개토대왕이죠. 그리고 광개토대왕의 그 다음이 장수왕으로 넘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신라는 나중에 이제 진흥왕 때, 그때는 이제 육 세기가 됩니다. 그래서 사 세기, 오 세기, 육 세기 각각 한 번씩 한 세기를 다 전성기를 맞이해요. 그런데 이제 아랑가를 보면서 <clears throat> 리플렛을 봤는데요. 사백칠십오 년의 이야기라고 나와요. 그리고 주인공이, 어, 여주인공 아랑, 그리고 남자 주인공이 개로왕, 그리고 도미입니다.
데려와?
응?
도미? 데려오면 도미야?
도미, 도미.
도미?
어.
그래서 사백칠십오 년이라고 나오는데요. 그 개로왕이 사백칠십오 년에 어, 죽게 됩니다. 그 왜 그런지 그 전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어, 아까 오 세기의 전성기를 고구려가 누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광개토대왕 때 북으로 남으로 영역을 엄청나게 넓힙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장수왕이 어, 계속 어, 이제 탄력을 받아서 세력을 확장을 하죠. 그 중에 어, 이 중국 쪽으로도 영역을 확대를 하면서 어, 이 북위라고 하는 곳하고도 좀 이 경쟁을 벌여요.
우유.
그리고 어, 남진 정책을 펼칩니다. 그래서 남진 정책을 펼치니까 그 바로 밑에 있는 백제가 어, 좀 많이 겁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그 비유왕, 비유왕은 이 아랑가 주인공 중에 하나인 개로왕의 바로 전 왕입니다. 그래서 백제의 비유왕과 신라의 어, 눌지왕이 동맹을 체결합니다. 그게 바로 나제동맹이에요. 그리고 나제동맹을 어, 맺고 어, 일단 고구려의 위협에서 조금 이제 벗어나는 듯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장수왕은 계속 남진 정책을 펼치죠. 그래서 그 압록강변에 있는
아빠, 아빠, 아빠. 아빠가 말하고 내가 표현할게, 손으로.
어, 그 수도인 이제 국내성, 국내성에서 이 평양으로 어, 수도를 옮겨요. 그게 이제 평양천도죠. 장수왕이 이제 평양천도를 하니까 이 백제는 진짜 이제 겁을 먹은 거예요. 그래서 그 중국에 있는 북위, 그러니까 고구려하고는 좀 경쟁 관계에 있던 북위에다가 어, 협공을 하자고 제안을 합니다. 근데 협공을 하자고 제안하러 간 이제 사신이 고구려에 들키게 돼요. 그래서 장수왕이 이제 화가 나서 작전을 짭니다. 그게 바로 스파이 작전인데 이 아랑가에 나오는 돔이에요. 아, 도림입니다. 도림. 도림 스님.
도련님?
음, 도련님 아니고 도림.
도련님?
도림.
도련님?
그래서 도림이라는 스님을 고구려에서 어, 쫓겨난 어, 형태로 해서 백제로 들어가게 해요.
도련님이, 도련님은 티비에서 나오는데.
그리고 그 개로왕이, 아이고 힘들다. <laughs> 개로왕이 바둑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하지만 손 좀 바꿔야 되겠다. 잠깐만. 아, 아 넘어지지 마. 이쪽으로. 아, 자자자자. 아, 개로왕이 그 알까기를 엄청 좋아해요.
아, 나한테 알려줘.
나도 알아.
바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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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둑 알지?
나도 알려. 아.
흰 알, 검정 알. 그 바둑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도림 스님이 그 바둑으로 어, 개로왕하고 이제 되게 친해집니다.
응.
그러면서 개로왕을 어, 꼬드기는 거예요.
네.
백제처럼 이렇게 훌륭한 나라가 어, 이 행, 이 뭐냐, 이게 모양이 왜 이러냐. 그래서 궁도 더 화려하게 짓고 각종 이제 공사들을 이제 하게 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백제의 재정이 이제 거의 바닥을 드러내는 거죠. 그래서 그 백성들도 엄청 원망하고 귀족들과의 갈등도 많이 생겨납니다.
네.
그러다가 결국 사백칠십오 년 장수왕이 삼만의 군대를 이끌고 백제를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어, 개로왕은 어, 잡혀, 잡혀서 괴로워하다가 어, 죽게 됩니다. 그리고 아들이었던 문주왕을 도망 보내죠. 그래서 더 밑으로 도망가서 어, 웅진으로 또 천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 웅진은 지금 충청도의 공주예요. 그게 바로 웅진천도입니다.
문진성도였고.
웅진천도.
맞아요.
예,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그 아랑가의 이야기가 펼쳐지는 그 사백칠십오 년도까지의 고구려와 백제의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일단 제가 그 가이드로서 국사 공부를 조금 한 입장에서, 그리고 공연을 보고 또 인터넷을 검색해서 이제 다시 조금 어, 알게 된 얄팍한 지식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 뭐 막 대단하게 막 상세하게 가르쳐 드릴 사항은 아니어서 약간의 재미를 느끼시라고 알려드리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빠 쓰레기로. 아빠 이렇게. 이렇게 읽어야 돼?
긴 시간 복잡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해. 감사합니다. 해. 아, 자, 끝났다 이제.
아, 잠깐만.
아, 힘들다.